자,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제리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엠포 엔젤을 가져왔습니다. 엠포가 사양됐다고 해가지고 가져왔는데, 또 근데 일반 엠포 쓰면 또 맛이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덕지덕지 붙은 엠포 엔젤을 가져왔고요. 이것도 이제 뭐 이벤트로 주더라고요. 내 계급 올릴 때마다 그 박스에서 나오는데 한번 사용해보면서 엠포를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오늘은 저 컨셉 자체를 보시면은 좀 네, 인간 사이코패스처럼 게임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무한상품권 댓글에 입력하셔서 참여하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뭐야? 바로 좀 Hi 형들.
야, A, A, A 올
A 보는 중.
A 사운드.
슛이다.
A 사운드.
A 대문 쪽 하나.
슛 하나 더.
A 쪽 대문 하나 있어. 대문 대문. 와라.
야, A, A, A 둘, A 둘, A 둘. A 둘이잖아. A 둘이야, A.
윙! 짜다다다다다!
오, 씨.
오우, 쉣.
대가리 한번 갈려볼래? 쟤 어디 가노? 아, 사다운이네?
라샤탄 가요. 조심하세요. 라샤탄 가요.
풋다운. 새끼가 엠포 만만하나? 비켜, 뒤지기 싫으면.
다운.
A과 하나 더, A과 하나 더.
하나 더.
띠!
화영이턴 투척! 수류탄 날아갑니다. 수류탄 투척! 맞으면 큰일 날걸?
하나 더. 피방 하나 더. 머리만 쐈어. 이 양반아. 어, 근데 이거 에임 잡으니까 불편한데? 엠포 까는 거?
수류탄 투척! 모두 비켜!
삐방 하나, 삐 뛴다, 삐 뛴다, 삐 뛴다, 삐 뛴다, 삐 뛴다, 삐 뛴다, 삐 뛴다.
저는 B 지역으로 출발하겠습니다.
대가리, 대가리, 얍, 얍.
A 지역으로 달려볼까요?
애쇼다리 포! 아, 씨발, 애쇼다리 하나 있어요. 애쇼다리 있어? 네모, 네모 있어요. 데모 오는 거 조심해. 데모 온다. 데모 클리어 난다. 데모 온다잉? 나이스. 라트 스나. 보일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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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일러. 이제 붙어도 될 것 같아. 나이스!
수류탄 투척! 주탄이 수류탄 투척! 모두 비켜! 이쪽으로 가야 해서. 수류탄 투척!
<laughs> 쟤만 잡고 있네 계속. 어, 뭐야? 재현이 형 잘하고 있어 충분히. 좋아요. 한조 필, 한조 다운. <laughs> 아, 쟤만 네 번 잡았네 씨발.
B로 이동 중.
비로 안 뛰었어요 형님들. 오! 비필 나도 필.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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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아, 나 필인데 아깝다. 형만 보이게 월, 월 설정했어. 한조 한대 센 센 센. 센 나올라 했네. B쇼 갔나? A쇼인가? 월샷 맞았는데? 한조 잡았다. <laughs> 그러니까 누구 욕을 하래 누가. 어? 사람 착하게 욕도 안 하고 게임하고 있는데 왜 그러는 거야. 삐롱 다운 가자. 한조 괴롭히기 성공. 고생했어요.
성공. 레드팀 승리.
모나리자 있다.
아, 좀 아쉬운데 이거? 이번 라운드.
아, 존나 많아, 씨발. 형 월샷 썰이야.
모나리자 땅.
뒷길 있어?
모르겠어.
아씨.
절대 안에 하나 피 오십 정도.
뒷길 하나 봤어. 아, 자.
잠깐만, 나 가고 있긴 한데 들어가고 있긴 해.
아, 형 미안.
절대 바로 앞.
아, 총알이 없네 씨발.
오,
오, 나이스.
오, 홀리 유하!
월샷.
내려와보.
수류탄 투척!
이거 다운.
퍼스트 킬! 더블 킬!
비설대 하나. 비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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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아, 느려 빼봐.
맛있다!
레드팀 승리.
방박 다운.
A clear, A clear 나하고 농구나카.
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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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오잉. <laughs>
피상거리 피오십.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에방으로 와요. 에방으로 피오십.
준비 완료.
수류탄 투척!
위! 난 살인마.
은비탄 투척! 우와, 장난 아닌데.
중통 다운. 씨발 마켓도 때렸네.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제발 많이 맞아라!
삐뚤 삐뚤. 아, 삐뚤 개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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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끝.
개끝 있다. 냄 앵글. 나 못 봤네. 앵글 다운.
야, 삐뚤해 삐뚤해.
라스트 이 층인가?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이기.
미션 성공.
<laughs>
레드팀 승리.
유하!
은비탄 투척! 우와, 장난 아닌데.
삼
수류탄 투척!
자, 가자.
삼기 스나. 윙!
수류탄 투척! 방금 뭐라고?
나.
네가 한 거야? 잘했어. 앞으로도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
에 가자, 에 가자.
에이 해봐. 나 먹었어. 씨티 하나. 호라 허리꾸 있었다. 허리꾸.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일문 하나. 윙! 나다요.
미션 성공.
자, 오늘은 제가 엠포 엔젤 한번 사용해봤는데요. 아, 개인적으로 엠포는 저는 저랑 너무 안 맞는 것 같습니다. 그냥 뭐랄까, 헤드 때리기도 막 그렇게 좋은 거가 좋은, 아, 좋긴 좋아요. 뭐 제가 잘 못 쓰는 것도 있는데 좋긴 좋은데 몸샷이 너무 약해서 차라리 그냥 이거 쓸 바에 차라리 디알티나 에이엔알 쓰는 게 더, 더 좋은 것 같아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삼 티어인 것 같은데 이 티어는 절대 안 될 것 같은데 엠포가 호불호가 너무, 시, 너무 심하게 갈릴 것 같아서 초보분들한테는 몸샷 때리기 좋은 것 같은데, 아, 저는 개인적으로 좀 별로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오늘 좋은 하루 보내세요, 여러분들. 유바!